네, 우리 헌법 119조 2항에는 국가는 균형 있는 국민경제의 성장 및 안정과 적정한 소득의 분배를 유지하여야 한다라는 의무를 두고 있습니다. 자, 지금 국민경제가 매우 어려워요. 소상공인도 굉장히 어렵고 국민의 소득, 실질 소득은 굉장히 많이 감소한 상태입니다. 우리 행안부 장관 나와 계시잖아요. 지금 이 어려운 경제 현실을 타개할 정부의 주요 정책이 있어요, 없어요? 하나만 말씀해 보십시오. 딱.
네, 지금 취약계층에 대해서 기초생활보장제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상공인들이 지금 죽어나고 있고 코로나 때보다 더 힘들다라고 하는데 취약계층 말고 이 어려운 소상공인들의 위기를 타개할 방법이 뭐가 있습니까?
네, 소상공인에 대한 그 정책 중에 하나로서만 말씀드리면 채무 조정과 재기 지원을 위해서 맞춤형 네.
네. 자, 소상공인들은 채무 조정 문제보다 당장 매출이 올라가면 다 해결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분들이 훨씬 많더라고요, 현장에는. 이 매출을 올릴 수 있는 정책 혹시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네, 저희 뭐 주무 업무는 아닙니다만 관련 부처에서 이미 7월 3일에 그 대책을 종합 대책을 발표했고요.
네. 네.
뭐 중소기업 벤처부라든지 기획재정부에서 여러 가지 정책을 발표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오늘 토론하러 나오셨으니까 대표적인 대책 하나 정도는 말씀해 주셔야죠.
방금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소상공인 자영업자 종합대책을 지난 7월 3일에 발표를 한 바 있습니다.
네. 그 종합대책 중에 매출을 올릴 수 있을 만한 대책 대표적인 거 하나만 말씀해 달라고요.
네. 제가 그 주무부처가 아니기 때문에 자세한 건 말씀드리기,
오늘 토론하러 나오셨잖아요. 이 법에 대해서 소상공인들의 위기를 타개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법인데 정부의 주요 대책을 지금 모르고 계시네요.
그거는 주무부처에서 말씀을 드리는 게 정확할 것 같고요.
토론하러 나오셨는데도. 네, 이 정도로 답변을 듣도록 하고요.
행정안전부에서 할 건 아닙니다.
네, 이게 지금 이 정부의 현실입니다. 대책이 없거나 대책이 있어도 알지를 못해요. 지금 25만 원 지원, 25만 원 혹은 35만 원까지 지원하는 이 법에 대해서 뭐 현금 살포라고 여당은 얘기하지만 정작 중요한 건 이 민생의 어려움을 정부가 손 놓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대한 대책이 없어요. 대책이 없으니까 하다 하다 안 되니까 그러면 국회가 먼저 나서겠다라고 해서 이 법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리고 예산 편성권 강제하고 있다라고 계속 말씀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 지금 15번째 거부권 행사했잖아요. 이 법에 대해서도 결국에 예산 편성할 때 이 법의 취지에 동의하고 공감하면 정부가 동의권, 공포권이 있고요. 도저히 동의 못하겠다라고 거부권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법에 따른 예산 편성권은 전적으로 정부에게 있습니다. 국회에게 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산 편성권을 침해했다라는 주장은 잘못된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소상공인 정말 어렵고 국민들도 굉장히 힘든 그 경제 여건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에는 정부가 나서서 재정을 투입해야 해요. 그런데 지금 재정을 투입할 돈이 없다. 오히려 이 지원금 지급하면 부채가 늘어난다 이런 주장하시는데요. 부자 감세 때문에 지금 정부의 재정이 오히려 건전성이 약화되고 있는 것 아니냐라는 지적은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올해도 지금 세수 부족이 예상되고 있어요. 작년보다 더 늘어날 것이다. 60조 이상이 될 것이다. 이런 우울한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 이 정부는 부자 감세하고 정말 서민들이 이렇게 간절하게 기다리고 있는 이 법에 대해서 외면하고 심지어 이 법을 토론하러 나온 장관조차도 제대로 된 정책을 얘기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뭐 물가 상승, 금리 상승 등등을 우려하시지만 이게 4개월짜리 그 소멸성 지역 화폐입니다. 실제로 지난번 코로나 시절에도 우리 그 이런 지원금을 전국민 재난지원금을 통해서 경제 효과가 입증이 됐습니다. 한편 최근에 싱가포르에서도 전국민 재난지원금 이런 지원금을 경제회복 지원금을 통해서 그 효과가 상당히 입증됐다라는 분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여당이 지금 대안 없이 그냥 마냥 비판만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한편 지금 방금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은 사실 체계자구 심사와는 관련이 없어요. 말씀하시니까 저도 지금 반박을 하는 것인데 이 법사위에서는 체계자구 심사 중심으로 토론이 이루어지기를 희망합니다. 이상입니다.
제가 그냥 지켜봤는데요. 김용민 의원님 말씀처럼 타상위 법안은 헌법과의 충돌, 다른 법과의 충돌, 그리고 법률 용어상 문제, 또 문법에 맞지 않는다. 뭐 이런 거 중심으로 사실은 우리 법사위의 권한이 올라와 있는 겁니다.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내용상 토론은 사실상 가급적 자제하는 게 국회법 취지에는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점 다시 말씀드리고, 예, 장동혁 의원님 발언해 주세요.
체계 자꾸.